여러분, 남자라면 한 번쯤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시죠? 야야, 이순신 장군님이랑 넬슨 제독이 싸우면 누가 이길까? 그리고 은간우랑 고릴라 10마리랑 싸우면 누가 이길까? 와 같은 생각들이요. 맞죠? 네. 솔직히 무기, 애마, 전투력 측정 이 세 가지는 그야말로 부정맥 마냥 남자의 가슴을 마구 두근거리게 만드는 것들인데요. 이건 우리 덜렁이 판타지 팬들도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제가 다양한 영웅들을 모셔다가 쌈딱들 마냥 가상의 싸움을 붙여볼 건데요. 역사, 신화, 전설 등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영웅들로 모셨습니다. 자, 과연 판타지 영웅들 중 누가 가장 셀까요? 그리고 그 대결에선 어떤 화려한 무기와 능력들이 등장할까요? 지금 바로 오랑의 아레나로 떠나봅시다. 첫 번째, 관우 대 후우마 코타로. 오랑의 아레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모험가 여러분. 오늘 아레나에서는 세계의 대결, 전세계 각지의 영웅들이 한데 모여 대결을 펼칠 예정인데요. 과연 어떤 영웅들이 나와서 어떤 화려한 액션씬을 보여줄까요? 벌써부터 기대되는데요. 말씀드린 순간 드디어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과연 첫 경기의 출전자들은 누굴까요? 이번 라인업은 중일전이라고 하는데요. 중국 대표는 동양인이라면 누구나 다 아는 바로 그 영웅, 삼국지의 관우. 야, 이거 첫 경기부터 선수 라인업이 장난이 아닌데요? 이거 섭외 대체 누가 했대요? 근데 뭐 관우가 누군지 모르시는 분들은 없겠지만 그래도 간략히 소개해보자면 관우는 키는 2m가 훌쩍 넘고 49kg가 넘는 거대한 청룡 원월도를 자유자재로 휘두르는 장사죠. 거기다 중고차긴 하지만 당대 최고의 명마였던 적토마까지 타고 다닌 희대의 풍운아였고요. 그런데 그런 중국 최고의 명장 관우를 상대하는 이는 과연 누구일까요? 관우의 상대는 바로 일본의 전설적인 닌자 후우마 코타로라고 하는데요. 아, 후우마 코타로, 이분 대체 누구죠? 관우에 비하면 인지도가 한참이나 밀리는 것 같은데 의외로 일본에서는 꽤나 유명한 닌자라고 하네요. 근데 일본에서 제일 유명한 닌자는 나루토 아니었나요? <laughs> 허허허. 여튼 후우마 코타로는 관우보다 조금 더 큰 216cm라고 하며 힘이 장사라고 하는데요. 거기다 닌자 집단의 두령이라서 온갖 인술에 통달한 인술의 달인이라고 합니다. 야, 이거 전형적인 전사와 도적의 싸움이 되겠네요. 과연 누가 더 강할까요? 이 둘의 싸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오, 싸움이 시작되자마자 명장답게 관우가 맹렬히 돌진하는데요. 2m가 넘는 거대한 청룡 원월도를 나뭇가지보다 가볍게 휘두르는 관우. 그에 반해 후우마 코타로는 무기는 닌자들의 주 무기인 수리검 쿠나이인데요. 아, 저걸로 막을 수나 있나요? 당연하게도 관우의 공격을 막지는 못하고 그저 피하고만 있는데요. 그래도 닌자 출신이라 그런지 몸짓 하나는 빠르거든요. 관우의 공격을 전부 다 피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관우도 한 민첩하네요. 속도에서 밀리지 않는 관우. 과연 코타로는 언제까지 저걸 피할 수 있을까요? 이에 코타로가 관우에게 반격! 오, 쿠나이를 던지고 연막을 만들어 빠져나가네요. 그리고는 계속해서 쿠나이를 던져대는 코타로. 연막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이니 관운장은 속수무책이죠.
그래도 용케 쿠나이를 전부 다 막아내는 관웅장. 그런데 이때 인술로 대량의 물을 쏟아붓는 코타로. 근데 이게 어떻게 된 건가요? 대량의 물 공격에도 아랑곳하지 않은 관웅장. 아, 솔직히 저런 명장한테 수공이 뭔가요? 관웅장은 오히려 번성 전투에서 수공으로 적을 무찌른 전적이 있는 수공의 달인이거든요. 그런데 하필 그런 관우한테 수공이라뇨? 어림도 없죠. 그쵸? 수공은 연막 작전이죠. 수공을 벌인 동안 관우의 뒤로 살금살금 다가가는 코타로. 과연 코타로는 관우의 뒤를 칠 수 있을까요? 그런데 그때 해병대 마냥 기합을 질러 코타로의 환술을 깨버린 관우. 아, 환술이 깨지자 코타로의 위치가 탄로 나버리고 이를 놓칠세라 곧바로 청룡 언월도로 코타로를 베는 관웅장. 아, 코타로 청룡 언월도 한 대 맞고 그대로 쓰러지네요. 그쵸, 저걸 맞고 도대체 어떻게 버티겠어요? 근데 안타깝네요. 기습에 약한 건 장비였지 관우가 아니었거든요. 거기다 관우는 수공에도 강한데 그걸 하필 관우에게 쓰다니. 코타로짱, 다음번엔 상대를 좀 더 공부하고 나오셔야겠네요. 쟤는 일본인인데 삼국지도 안 읽어봤나봐요. 첫 번째 결투 관우 승! 두 번째, 시구르드 대 페르세우스. 첫 번째가 중일간의 동양전이었다면 두 번째 대결은 서양전인데요. 첫 번째 참가자는 노르드 신화 속 드래곤 슬레이어 시구르드입니다. 시구르드는 사악한 용 파르프니르를 무찌르고 용의 피를 뒤집어써 불사의 몸이 되었는데요. 그런데 하필 시구르드는 등에 손이 닿지 않는 몸 좋은 헬창이었던지 피칠갑을 할 때 차마 등에는 피가 묻지 않아 등이 그의 유일한 약점이 되었다고 합니다. 거참 꼼꼼하게 좀 바르지. 그래도 그에게는 날카로운 마검 그람과 투명망토가 있는데요. 오우, 마검과 투명망토라니 이거 완전 다크템플러가 따로 없네요. 그런데 재밌는 건 그의 대결 상대 또한 다크템플러라는 건데요. 두 번째 참가자는 바로 그리스 로마 신화 속 메두사를 물리친 영웅 페르세우스입니다. 야, 페르세우스라니 쟤는 배트맨보다 더한 금수저 히어로의 대명사거든요. 지 스스로는 아무것도 가진 능력이 없지만 제우스의 아들이라는 엄청난 금수저를 물고 태어난 덕분에 영웅까지 된 놈이에요. 그래서 메두사를 잡으러 갈 때 올림포스 이모 삼촌들이 이거저거 대차게 챙겨줬죠. 헤르메스의 날개 달린 샌들, 아레스의 낫칼 하르페, 아테나의 거울방패 아이기스를 제 혼자 다 갖고 있어요. 거기다 하데스가 준 투명 투구 휘네도 갖고 있는데요. 그래서 페르세우스도 검과 투명템으로 무장한 다크템플러입니다. 이렇게나 아이템도 비슷해, 능력치도 비슷해, 둘 다 신화 속 출신이라는 점도 같은 두 영웅들. 과연 이 둘 중 승자는 누가 될까요? 야, 이번 경기도 대진표 진짜 잘 짰네요. 말씀드린 순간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아, 근데 이게 뭔가요? 두 영웅들 경기가 시작되자마자 싸우기는커녕 각자 가져온 투명템을 쓰기 시작하는데요. 그렇게 둘 다 투명해진 영웅들. 중계진인 저희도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요. 아, 이게 뭔가요? 이러면 뭐 쟤네 둘이 싸워도 구경을 할 수가 없으니 난감한데요.
아, 네. 지금 주최 측이 열화상 카메라로 두 영웅들을 비추고 있다는데요. 놀랍게도 저 둘 다 서로를 보지 못해 경기장 여기저기를 헤매고만 있다고 합니다. 아, 이게 뭔가요? 다크템플러 두 마리가 그냥 왔다 갔다만 하고 있는 거 아닌가요? 어이가 없네요, 참. 다음 경기부터는 투명템은 금지시켜야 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2 hours later.
근데 대체 쟤네 언제까지 저러고 있을지 모르겠네요. 이 경기 끝나기는 하는 걸까요? 말씀드리는 그때 서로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던 두 영웅들이 드디어 우연히 마주쳤습니다. 아, 뭐 이런 접촉 사고가 다 있나요? 방금 저 둘이 뽀뽀할 뻔했어요. 그렇게 서로를 인지한 두 영웅, 이때다 싶어 허공에 마구 칼을 휘두르고 있는데요. 과연 먼저 맞는 건 누구일까요? 그런데 그때 페르세우스의 낯칼이 시구르드의 투명 망토에 걸렸습니다. 아무래도 낯칼이다 보니 휘두르는데 좀 더 유리했겠죠? 그리고 페르세우스는 투명 투구를 써서 걸리적거릴 게 없는데요. 시구르드는 하필 또 망토를 입어서 걸리적거릴 게 많아요. 그렇게 망토가 찢어져 투명화가 풀리는 시구르드. 아, 드디어 볼만한 경기가 되었네요. 네, 진짜 볼만한 경기요. 또다시 시구르드를 공격하는 페르세우스. 페르세우스는 투명화 상태라 시구르드는 아무런 반격도 못하고 있죠. 아, 근데 이게 뭐죠? 페르세우스가 한참을 찌른데도 시구르드는 꿈쩍도 않습니다. 아무래도 시구르드가 용의 피를 뒤집어 써서 온몸이 불사의 몸인 덕분인 것 같은데요. 투명화를 풀면 뭐합니까? 적이 무적인 상태인데. 과연 페르세우스는 시구르드를 어떻게 쓰러뜨릴 수 있을까요? 또다시 몇 시간이고 이어지는 지루한 난전. 페르세우스는 때리고 시구르드는 맞고만 있는데요. 와, 이번 경기는 진짜 역대급으로 지루하네요. 이 경기 도대체 언제쯤 끝날까요? 저희 오늘 집에는 갈 수 있을까요?
2 hours later.
방금 뭐였죠? 방금 뭐가 있었는데? 시구르드가 쓰러져 있습니다. 뭔가요? 카메라를 다시 돌려보니 페르세우스가 시구르드의 유일한 약점이었던 등 뒤에 반점을 찔러버렸는데요. 페르세우스가 용케 약점을 알아냈네요. 이야기를 들어보니 약점 부위만 피부색이 달라서 한눈에 알아봤다고 하는데, 아이고야, 시구르동 약점이라고 너무 꽁꽁 싸두셨나 보다. 태닝할 땐 색깔 좀 맞춰서 태우시지. 어이없지만 페르세우스 승! 자, 이렇게 두 번의 대결이 끝났는데요. 과연 다음번엔 또 어떤 영웅들이 나올까요? 대기 중인 선수들의 라인업을 보니 상당한데요. 그리스 신화팀의 테세우스와 아킬레우스, 오리온, 그리고 헤라클레스, 중국팀의 여포, 임충, 손오공, 일본팀의 오니를 베는 사무라이 와타나베노 츠나, 괴력의 승리여 무사시보 벤케이, 원숭이 닌자 사루토비 사스케, 그리고 일본 최고의 음양사 아베노 세이메이까지. 이 밖에도 길가메시부터 아서왕, 크리슈나 등등 신부터 반신반인, 역사 속 위인 등등 정말 다양한 영웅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어디 그뿐이랴, 일본의 전설적인 관객들과 전세계의 유명한 마법사들에 대한 분석들도 준비되어 있죠. 야, 라인업만 봐도 벌써부터 흥분되지 않습니까? 네? 얼른 다음 경기 시작하라고요? 아, 저도 그러고 싶지만 분량상 이 많은 경기를 전부 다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요. 대신 이 경기들을 어디서 볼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그것은 바로 이번에 새로 나온 판타지 도서 영웅 최강전. 영웅 최강전은 우리가 좋아하는 전세계의 수많은 영웅들을 분석한 뒤 영웅들의 레벨과 상성에 맞게 가상의 대결을 붙이는 신개념 토너먼트 북인데요. 토너먼트 북 처음 들어보시죠? 네, 저도 이번에 처음 알게 됐는데 이게 생각보다 진짜 재밌더라고요. 영웅들을 논리적이고 세밀하게 분석해 놓아서 꽤나 전문적인 책이었어요. 덕분에 제가 몰랐던 영웅들의 무기나 기술 등에 대해서도 자세히 알 수 있었고요. 그래서 이 책을 보면요, 작가가 진짜 웬만큼 오타쿠가 아닌 걸 알 수 있는데요. 와, 이걸 이렇게나 분석한다고? 싶은 세밀한 부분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래서인지 영웅들의 대결도 진짜 다양하고 전개도 획기적이에요. 일단 일러스트가 정말 화려하고요. 한 페이지에 서너 개의 전투 장면을 넣어놓았는데 이게 단순히 글과 그림만 있음에도 불구하고 흡사 영화 한 장면을 보는 것만 같았어요. 만화책처럼 컷으로 나뉘어진 것도 아닌데 말이죠. 거기다 전개 방식도 획기적인데요. 솔직히 영웅들끼리 싸움 붙인다? 그럼 뭐 대충 UFC처럼 1대1 다이다이로 싸울 것만 같은데 작가는 각 영웅들의 특성을 제대로 파악해 각 전투마다 획기적인 전투 방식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대진표를 봐도 감히 어떤 액션씬을 보여줄지 상상조차 안 되더라고요. 아, 진짜 작가의 창의력에 감탄을 하면서 본다니까요. 영웅 최강전은 지금 전국 인터넷 서점 어디서든 쉽게 주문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귀찮으신 분들을 위해 제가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도 달아둘게요. 이 박진감 넘치는 영웅들의 경기를 단돈 17,000원 할인받아서 15,300원에 즐겨보실 수 있다고 하니까요. 판타지 팬들이라면 이번 기회에 토너먼트 북이라는 새로운 장르도 느껴보시고 오랜만에 동심도 찾아보세요. 그럼 저는 또 다른 판타지 도서를 찾아보러 떠나볼게요. 그럼 다들 안녕!